너 잘하고 있어? 야, 너 큰다, 엄마. 그게, 야, 너 큰다. 야, 너 큰 사마지. 엄마, 나랑, 와, 너 아주 많이 컸어. 야, 접착해 지나잖아. 야, 아, 나 따라오면 새끼가, 무슨 새끼가. 너 그런 말 하면 안 돼. 아니, 어떡해. 이,
맛있게 먹자구.
아니, 어떡해. 아니, 어떡해. 셉 우치, 셉 우치 등심, 우치 개등심이네요. 그런 말 하지 마. 아니, 야, 너만 보고 있으면, 야, 너, 야, 너방 보고, 야, 너 방 있으면, 야, 옷을 그렇게 자꾸 하지 마. 엄마 원래 꼴레이 해. 내, 야, 초보지만 제일 알아, 이 씹새끼.